<clears throat> 나랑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멤버는? 나는 그런 거, 다 비슷비슷한데.
정반대? 그나마 조금 비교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 근데 그러기에는 은지도 술을 너무 좋아하고, 은지도 술을 너무 좋아하고.
갑자기 술이 나와.
내가 술을 좋아하니까. 민영 언니는 겁나 웃기고.
내가 봤을 때 이 둘이 제일 많이
우리 둘이 먹으면서 그리고 이 친구가 슬쩍 스리슬쩍 와서 셋이 많이 먹고 셋이 많이 먹고. 네.
근데 방금 많이 먹고 이게 왜?
이거 손이 지금 나 봤어?
근데 유정양은 좀 하나 봐요, 이거를. 아, 근데 뭐 이제 애기가 아니니까.
네, 엄마 이런 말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네. 민영 양이랑 자주 하나 봐요.
아니, 은지 씨랑.
아, 은지랑. 네.
은지 가만히 있다가. 은지 가만히 있다가 걸렸어. 은지 가만히 있다가 걸렸네.
근데 언니 혼자 먹는다 그러지.
혹시 주량이 어느 정도 되세요? 선호하는 주종.
와, 인터뷰 중에 이거 물어봤어요. 저는 한 소주 한 병?
와우.
요즘 저도 술을 안 먹어가지고 잘. 근데 뭐 소주 한 병까지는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먹으면.
저희 술 친구예요. 은지 씨는 막걸리를 그렇게 민속촌에서
아, 그러니까요. 근데 요즘에는 막걸리가 힘들더라고요. 그치? 그치? 이제는 막걸리만 먹으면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막걸리는 좀 힘들고 요즘에는 그냥 맥주.
유정이 거 물냄새 맡아봐요. 술일 수도 있어요.
와! 너무하네!
너무
은지도 술 너무 좋아.
언니 혼자 먹는다고.
너무하네!